저랑 사귈래요? 어, 예, 오케이. 우리 한주희님 성격이 너무 좋다.
음.
아, 아 진짜요?
아, 지금 뭐 난립니다 지금.
아, 감사합니다.
네.
댓글 걱정했는데.
아, 너무 좋아 지금 성격 좋다.
아.
네.
그 자세 한 번만 좀 이렇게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?
아, 자세요? 아, 그럼 큐를 가지고 오고 그랬잖아요.
예. 아, 그럼 제가 지금 팔을 좀 대드릴까요?
아, 진짜 씨.
왜?
적당히 해야지요.
아, 이게 대충 이렇게 좀 보시, 예, 딱.
아, 네. 그냥 그래도 이거 일어나야 돼요.
손 이거 이거는 어떻게 해요? 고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?
어.
고리.
브릿지는 약간 오케이를 어
아, 오케이.
오케이.
아, 오케이.
그냥 쉽게 쉽게 그냥
음.
음.
해가지고 엎드려가지고 이제 이런, 이런
음.
아니 그 고리를 한 번만 이제 저한테 좀 보여주세요.
식으로.
저랑 사귈래요? 어, 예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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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아, 고리를 이렇게 해서.
좀 수준 높은 대화를 하자고 하지 않았나요?
아, 네. 아, 죄송합니다.
좀 전에? 예.
네네. 이 고리를 오케이로 한 다음에 이렇게 어, 네.
아, 어, 네.
예.
한 다음에 오케이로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요.
아, 멘탈이 나갔어요.
어.
예.
자, 멘탈 약하면 안 돼.
예. 예.
내일, 그래.
당구 선수가 멘탈 게임인데.
내일 대회인데. 자,
어.
어,
오케이 하고
오케이 하고.
오케이 하고
음.
오른쪽 팔은.
어 팔을 이제
예.
음.
구십 도 각도로 해서 이제 문희준 그, <laughs> 네.
아,
그 예전에 그거 아세요?
아.
그거 네, 그 팔 이거 춤 추신 거, 예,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
독설가네. 아, 예, 예, 알아요. 독설가야. 어.
아, 팔꿈치 아래로만.
시계추처럼, 예, 이게
어.
어.
상박 하박이라고 하는데 이제 하박을 어 움직여가지고, 예, 큐로
아, 이렇게. 아.
음.
이렇게 탁 치는 거예요.
아, 교로 탁 칩니다.